오늘은 등산이다. 내가 등산하는 이유는 바로 으아, 화장실. 휴, 지릴 뻔했네. 아, 시원하다. 아, 맞다. 다시. 그 이유는 바로 초심을 찾기 위해서다. 으, 힘들어. 그냥 집이나 갈까? 으, 으, 아우. 포기하지 마. 할 수 있어. 준붕TV 발전을 위해서라면 올라갈 수 있어. 좋아, 도착했어. 점프. 정말이지. 너무 힘들었어. 하지만 여긴 산 중턱이지. 캬, 시원하네. 이렇게 등산을 하는 것도 사 개월 만인가? 겨울 풍경은 또 새롭군. 도착했어. 진짜 산 정상이야. 지엔장, 내가 해냈다고. 그래, 이 풍경, 이 성취감 잊고 있었어. 경치도 좋으니 이제 오늘의 첫 끼를 먹어볼까? 육개장, 물, 뜨신 물, 김밥, 그리고 야옹. 이리 와봐. 이리 컴, 이리 컴, 이리 와봐. 안 오네. 다시 본론으로. 오늘의 메뉴는 육개장과 김밥이다. 멋진 경치를 반찬 삼아 먹는 라면. 스프를 다 털어 넣었으니 뜨신 물만 넣으면 완성!
정말 간단하군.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젓가락으로 뚜껑을 봉인한다. 으, 고양이들 너무 귀엽다구. 인내의 삼 분이다. 이럴 때는 준붕티비를 봐야. 어? 이것이 냥냥펀치. 야생 산고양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군. 사진으로 찍어서 자랑해야. 눈치 빠른 녀석. 허기진 배를 김밥으로 릴렉스 시킨다. 산에서 먹으니 더 맛있네. 미안하지만 이건 내 밥이야. 이야, 오늘따라 더 맛있어 보이는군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정산에서 먹는 라면이 맛없을 수가 없지. 뜨끈한 국물이 겨울철이란 걸 까먹게 해주는군. 그리고 내가 김밥을 사온 이유는 이거야! 라면에 김밥. 김밥과 라면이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준다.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떤 음식 부럽지 않군. 집이나 피씨방이 아닌 산 정상. 좋은 풍경을 바라보면서 먹으니까 평소보다 몇 배는 더 맛있어. 그리고 육개장 하면 역시 빙글빙글햄. 작은 어묵이지만 왠지 맛있어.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을 더한다. 열심히 올라온 보람이 있어. 행복의 정점이다. 그래, 이 소소하지만 큰 행복. 이런 기쁨을 느끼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한 거였지. 올라가는 속도는 느릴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올라간다면 언젠간 정상에 설 수 있는 이 초심을 찾기 위해 난 등산을 한 거였어. 이것이 정상의 맛.
벌써 마지막 김밥인가? 식사에 끝이 있다는 게 항상 아쉽군. 요 근래 중에 최고로 만족스러운 식사였어. 잘 먹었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 몸은 식었지만 열정만큼은 불타오른다 이 말이야. 어우 추워. 슬슬 다시 내려갈 시간이군. 그 전에 산의 기운을 받아서 도래눈! 머리까지 상쾌해지는 자연의 맛. 캬, 이 맛이야. 정말 상쾌해. 등산하는 마음가짐과 오른다는 기쁨 잊지 않겠다. 사패산. 다시 내려가 볼까?